어, 뭐야, 도란이야? 잡았어. 티모 모자 이거 말고 다른 디자인 없냐고? 없을걸요? 이것도 약간 찐이랑 짭이 있는 거 아세요? 이게 찐이야. 근데 모자 오래 쓰면 탈모 가속됨. 근데 나 이거 모자 벗으면은 나의 트레이드 마크가 사라지는 건데? 그건 또 안 되지. 차라리 탈모 걸릴게요. 예. 탈모 걸리는 게 이득이야. 어, 뭐야, 도란이야? 도란이네. 도란 만나는데? 도란님께 보여드리겠습니다. 도란 vs 운타라. 이 판 이기면은 LCK 티모 나온다. 안 나올 수가 없다 이거. 근데 아마 도란 형도 티모 상대 아예 안 해봐서 잘 모를걸? 1렙 2. 아프죠? 잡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란 형! 티모 하실 생각 없습니까? 아, 이래도 안 해? 개사기인데? 물어보면 친절히 그냥 1대1 맞춤 서비스로 알려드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러네? 이거 알려줘서 이걸로 우리 우스 패면 어떡해? 그거 애매한데? 자, 이렇게 실명 맞춰주시고 대포 평타 못 먹었쥬? 자, 이런 것도 피해. 따봉 한 번만 할게요, 도란형. 아니, 나 지금 잘하잖아. 할 수 있잖아. 자, 이제 그리고 S급 탑. 유충을 확실하게 봐준다. 3유충까지 확실하게 도와줘. 이래도 안 해? 티모? 도란 형한테 한번 그거 해볼까? 자, 이거 한번 해볼까? LCK 때 이거 하잖아? POG 100%야, 형. 이거 한번 해볼까, 형? 아이고! 확인. 이렇게 죽어도 이기는 게 티모다. 보여드릴게요. 이러면 또 이제 해설진에서 이런 얘기 나와. 와, 티모가 정글턴까지 받아주면서 라인 손해가 하나도 없네요. 그러면 이제 또 도란 인터뷰. 티모로 POG 받으셨는데 소감 한마디 좀 부탁드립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예, 제가 티모를 연습하게 된 계기가 있는데요.
제압되었습니다.
선생님의 이름을 한번 좀 불러봐도 되겠습니까? 하면서까지가 내 꿈이었어요. 예, 꿈이었고 그럴 일은 없다. 야, 노궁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 더블 킬.
아, 근데 주포 개오바네 저거?
Double kill.
티모가! 티모가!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또 티모가 POG 만장일치에 당선이 되면서 도란 선수가 티모로 POG 포인트 100포인트를 우리 우스 상대로는 안 되고 그건 안 되지. 아, 도란 선수 무빙이 너무 좋은데요, 티모로? 뭐죠, 이 선수? 아, 살아있어요. 보이지 않는데 다 피합니다. 얼굴도 이렇게 보여주면서 여유까지 부리는, 미쳤습니다. 음파를 다 피하는데요. 핵인가요?
정찰 다녀오겠습니다.
일부러 맞아주는 것까지. 이 선수 뭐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리신 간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이거 이길만 했는데. 아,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Double kill.
실명! 아! 아!
Kill.
아! 티모 하실래요? 티모 좋죠? 티모 좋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티모의 매서운 프리 딜!
처치했습니다.
야, 너 그냥 죽어라. 잘 피했다? 그럼 잘 살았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미안하다 레나타야. 안 죽을 거 알고 있었어. 너 무빙 난 믿지. 타워 밀기 또 티모 기가 막히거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란형! 실명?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버섯 들어온다.
소환사 한 명의 게임을
나이스! 서로 솔킬 주고 받았잖아요, 그죠? 게임 누가 이겼어? 잼모. 그랜드 마스터 큐에서 티모가 나왔다. 이거 라니형 티모 연습할지도? 나중에 most에 티모 한 판 나오면 어떡해. 근데 프로 생활하면서 하는 롤이랑 은퇴하고 맘 놓고 하는 롤이랑은 느낌이 또 다르지 않냐고? 그것도 맞아. 프로 생활하면서 하는 롤은 진짜 인생을 걸었지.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운타라님 LCK 우승한 적 있냐?
미니언 생성까지 30.
얘들아 처리해. 나 더 이상 멀리 안 나간다. 처리해. 미안해.
됐어. 그러면 3초 만에 사과했으니까 내가 봐준다. 점화 아칼리? 점화 아칼리 초반에 패야 돼요 얘. 아칼리 힘들면 사려요? 근데 자존심을 긁네? 그냥 힘들면 사려서 버스 타라 이 말이야? 캐리한다 뭐. 3분의 top 퍼블. 자, 3분의 퍼블 예약이요. 못하는 아칼리 1레벨 Q 찍고 뭐라도 되는 것처럼. 자, 슬금슬금 기어오는. 자, 잘하는 아칼리 판정. 자, 이 사람 잘하는 아칼리임. 대포에 연막을 쓴다? 인정. 이렇게 거리 조절도 해줘야 돼요.
꽝.
잡아줘!
적에게 당했습니다.
노플이야. 아니야. 이러면 럼블이 또 유충 먹어주잖아. 내가 2대1 드리블 한번 싹 해주니까. 신발 그거 맞냐 뭐? 솔킬 따겠단 마인드 어디 갔냐 뭐? 솔킬 따면 게임 이겨? 그럴 거였으면 나는 이미 지금 챌린저야 이 사람아. 솔킬을 몇 번을 따는데 내가 라인전 할 때마다. 이러면 이제 아칼리가 궁 써도 안 죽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잡았어요 이거. 잡았어요. 아! 아, 근데 1대1이었으면 이겼어 이거 진짜로. 아! 잡았어요! 아! 그만 좀 하지. 그만 좀 하지! 그만 좀! 피해! 다 피해버려! 나 다 피해버려! 다 피해버려! 다 피해버려! 다 피해버려! 여기저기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Bottom 죽여! Bottom 죽여! 피해주고 피해주고. Bottom nice! 너네 뭐해 여기서! 뭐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브 top에 2분 동안 묶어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잘 다녀오겠습니다.
와, 야, 저거 내가 거울 치료 당하니까 진짜 짜증나긴 한다. 나 이거 사연이 있다니까, 얘들아? 내가 항상 저랬잖아. bottom님들 no death만 해보세요 좀. 알겠습니다. 이제 no die 갈게요. 알았어 임마. 나 버티고 있잖아. 아니, 아, 독하다 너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라인 밀어줘라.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아칼리씨 뭐하세요? 뭐하세요? 나랑 논다고 게임이 뭐 바뀔 것 같아?
더블 킬.
그부 top에 3번 쓰면
적에게 당했습니다.
개이득이요. 이건 뭐야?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자, topline전 제가 이겼습니다. 수고요. 자, 지금 오신 분들 top 레벨 11, 11 똑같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top타워 먼저 밀었지? GG. 내가 이김.
더블 킬.
쫄아 튀는 거 봐라. 실명 박아놨어요, 형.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진짜 얘 자꾸 겁먹어, 아칼리가.
제압되었습니다.
나랑 싸우기 싫어하는 것 같아, 얘. 개쫄았어. 아, 진짜로 내가 이기는데. 끝내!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GG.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Good. 아, 좋다. 이게 LOL이지. 아니, 그렇게 top에 오면 안 되지. 아칼리님, 이런 말하기 좀 그런데 그브가 top에 한 4번 왔는데, 와, 캐리력 여기까지만 한다모. 근데 아칼리님 매섭다모. 매서운 건 인정. 근데 어떻게 프로 가능? 내 티모를 한 번 더 뛰어넘는다면 가능할지도 모른다모. 발렌타인데이가 14일이야? 여자친구한테 한번 줘야겠다. 뭘 좋아하나? 뭘 좋아하는지 한번 물어볼까? 아, 여친이 주는 날이었어? 나는 근데 초콜릿은 언제나 페레로로쉐. 이거 진짜 맛있어. 와, 이분 또 만났네? 피오라 수능률 63%, 220점. 금화 피오라의 왕. 너가 금화 피오라 왕이야? 나는 마스터 티모 왕이야. 두 대 때려주세요. 이렇게 Q로 들어오면. 아, 잠깐만. 잡았다.
퍼스트 블러드.
바로 신발 단검. 근데 여러분, 원래 피오라가 티모를 라인전에서 이기는 게 쉬운 게 아니야. 아, 근데 이거 하기 싫은데? 아, 근데 나 이거 해야 돼. 라인이 진짜 개쓰레기인데 이거 형님? 모르겠다. 안에서 먹어 그냥. 전력 먹고 죽은 귀신 때깔 좋다로 가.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이거 원래 top 밀었어야 됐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깜짝 놀랐어.
네 차례다.
헤헤. 응수로 먹는다? 그분 오진 않겠죠, 님들? 아니, 누군데? 얘기를 해주세요. 그분만 오면 내가 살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게 맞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그분가 보인 순간 이거 머리 박았어야 돼.
적에게 당했습니다.
다 잡아!
되었습니다.
나이스! 와, 진짜 개 미친 억까 왜 이래 나한테 대체? 아니 뭘 팀 하나 잡겠다고 전판부터 막 그냥 하루 종일 와요 top을. 선 넘었다 뭐. 아, 까비. 안 올 것 같은데? 피오라 이거 라인전 절대 안 할 것 같은데? 왔네? 어떻게 오셨어요? 아프죠? <laughs> 어떻게 괜찮으세요? 자, 한 번 더 들어간다잉? 괜찮으세요? 아, 잠깐 알람. 나 지금 알람 못 받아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자기야, 전화하지 마. 지금 나 피오라랑 라인전 중.
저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내가 어제 3시 밤에 깨워달라고 한 건 맞는데 포 들어가서 내 전적 한번 확인해줬어야지. 지금 게임 중인데. 알았어. 지리는 플레이 여러분들한테만 보여드릴게요. 자, 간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빰빠밤 빰빠밤 빠밤. 아, 설렌다! 너무 설레요 지금 저.
전장의 지배자.
다 세팅해놨거든. 원래 죽어 죽거든? 한 10명 중 9명은 라인 밀려고 죽어. 아니 밀 수밖에 없어. 봐봐, 이번에 이것도 다른 플레이야 이거는. 자, <laughs> 이번 건 좀 달라요. 철거 유도하게 한 후 반피 만들어버리기. <laughs> 계속 라인 미는 거야. 2차까지 가는 거야 이제. <coughs> Hi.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이호에서 집 끊겼다? 그냥 아이고. Hi. 응수 타이밍함.
덤벼봐.
아, 이거는 진짜 미안하다, 야. 피오라님, 저도 그런 시절이 있었어요. 그게 맞는 플레이긴 한데 우리 팀은 안 오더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쩔 수 없어. 받아들이세요.
포탑을
뭐야, 나 순간 넥서스 버그인 줄 알았어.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이거 뭐 갑자기 멈추길래. 캐리어. 근데 팀원들 합류가 다르다. 07T장은 안 걸리는데 그거 나만 느낀 거 아니네? 여러분들도 같이 느꼈어? 24점, 마스터 59점 왔고 어느 순간.